넣을 때 이렇게 넓게 되면은 이렇게 넓잖아요.
자, 이제 릴레이 나눔 공연 마지막 곡입니다.
그럼 그대로 걷어와 가지고 이걸 이렇게 접고, 여러분들 이렇게 접고 올려서
자, 듣고 계신 분들은 손머리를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세 겹 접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였을 때 안 되잖아요. 너무 두꺼우니까 하나 접고 이놈 하나 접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면은 간단하고 이렇게 정리가 다 됨으로 좋고, 요거 필요 없으면 음료수 물 큰 깍 있죠. 20리터나 1.8리터 그 위에를 잘라 가지고 꼭다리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거기다 이렇게 쌓아놔도 좋고, 색깔만으로 놔두면 오늘은 허연색, 내일은 보라색, 오늘은 패션방가 있는 빨간색 이렇게 꺼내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착착 접어서 이렇게 놔두면, 그죠? 이런 것이 있고, 뭐 옷은 거의 있는데 뭐 이런 삭스들은 그냥 사온데 이렇게 보면은 거의가 이런 식으로 접어져 나오거든요. 이제 넓게 나오는데 거기가 살 때는 이렇게 넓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 박스에 맞게끔 이렇게 해서 작게 이걸 이렇게 작게 만들어도 좋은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칸이 넓다면은 이렇게 넓게 접어도 되는 거예요.